안녕하세요. 헬로로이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를 구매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패드 추천 앱 10가지 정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목소리로 녹음하니 약간 긴장되긴 하네요. 자, 아무튼 이 10가지 앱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앱은요, 멜론이라는 앱입니다. 멜론은 이제 워낙 유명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일종의 음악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세상에 모든 음악이 있고요. 검색창에 새삥이라고 쳐보겠습니다. 그러면 새삥이 아주 많이 나오죠. 두 번째 앱은 굿노트인데요. 굿노트도 워낙 유명하죠. 굿노트는 제가 아이패드를 사면은 무조건 다운로드 해야 되는 앱 중 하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굿노트는 유료 앱이고요. 5,900원에서 6,000원 정도 하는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부담 없는 가격이고요. 일단 굿노트는 대체적으로 메모하기, 공부하기 또는 할 일, 리스트 적기 그런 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일단 굿노트는 PDF도 넣을 수 있고 파일도 넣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메모나 공부 이제 앱 1위라고 하는 이유가 있겠죠. 펜 색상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지우개도 아주 잘 작동합니다. 많은 기능들이 있어요, 굿노트에는. 근데 그 기능들은 이제 저는 잘 안 쓰는 편이고 저는 펜 기능만 사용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스티커도 여러 가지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이 사진도 넣을 수 있고요. 텍스트도 넣을 수 있습니다. 간편하다. 아무튼 이렇게 노트를 삭제하는 것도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어플은 바로 블로라는 어플인데요. 이 편집 어플이에요. 편집 앱인데 이제 공짜입니다. 그리고 공짜인데 돈을 45,000원 정도 더 내시면 영구적으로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요즘에는 저는 루마퓨전을 써가지고 블로라는 앱을 별로 안 쓰는데 저는 블로는 폰으로 아주 간단한 편집 작업을 할 때 블로를 쓰는 편입니다.
블로는 스티커도 여러 가지여서 좋고요. 이 스티커가 막 숫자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효과, 감정 이런 것, 감정 모양 스티커들도 많은 편입니다. 그래 저는 스티커 때문에 블로를 좋아하고요. 만든 동영상 삭제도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네 번째 어플로 가보시죠. 네 번째 어플은 소라라는 앱입니다. 이거는 다니는 학교에 이제 권한이 있어야 되는데요. 영어 책 어플이고요. 대부분의 영어 책들은 다 있는 편입니다. 제가 자주 읽는 영어 만화책들도 거의 다 있는 편이고요. 이렇게 전자책. 다음 앱은 워낙 유명한 프로크리에이트입니다. 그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로크리에이트를 굉장히 추천하는데요. 이제 프로크리에이트도 아이패드의 필수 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프로크리에이트의 장점은 이제 원하는 대로 펜을 만들 수도 있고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제 다른 이제 그림 그리는 어플보다 훨씬 좋은 이제 최상위 그림 그리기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프로크리에이트는 약간의 돈을 내야 되는데 12,000원 정도 합니다. 굿노트보단 비싼 가격으로 아주 한 번 사시면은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어플 중 하나입니다. 제가 옛날에 유튜브에 아이패드로 그림 그리는 동영상을 많이 올렸었는데 그 아이패드로 그린 그림은 모두 프로크리에이트로 그린 겁니다. 다음 어플은 바로 이제 문서라는 앱인데요. DOCS로 Docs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안드로이드와 iOS 둘 다 있는 앱이고요. 일단 이거는 일종의 메모 앱 아니면 뭐 글쓰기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아주 간단하게 쓸 수 있는 앱이 이 문서 앱이고요. 말 그대로 문서를 쓰는 앱입니다. 많은 기능들이 갖춰져 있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 기능들은 다 갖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이 앱은 무료인 게 최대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소개해드릴 다음 어플은 바로 네, 프레젠테이션 앱입니다. 아주 유명한 앱이고요. 저는 문서보다 프레젠테이션 앱 어플을 더 자주 사용하고 선호하는 편인데, 그리고 이 프레젠테이션 앱은요, 보시듯이 이제 사진도 넣을 수 있고 많은 기능들이 갖춰져 있습니다. 이것도 문서 앱같이 이제 무료 앱이고요. 다음 어플은 구글 클래스룸입니다. 이거는 선생님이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선생님이 할 일 같은 거를 이제 여기에 올려주면 제가 클릭 한 번만으로 프레젠테이션 앱에서 일을 수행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뭐 아주 유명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많이 쓰는 어플이고요. 반 친구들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어 수업에서 아무 이런 걸 하나 누르고 이걸 누르고 저걸 누르면 프레젠테이션 앱으로 자동으로 이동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어플은 시소라는 앱인데요. 이 앱은 많은 학교에서 사용되고 있는 어플입니다. 선생님이 이것도 구글 클래스룸과 비슷하게 선생님이 액티비티를 이제 올려두면 그 액티비티를 학생들이 이제 직접 수행할 수 있는 유용한 어플입니다. 이렇게 텍스트도 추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드로잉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많은 기능들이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대충 유명하지도 않고 뭐 대충 쓸 수 있는 앱 중에 하나입니다. 요 체크 표시를 눌러서 선생님이 볼 수 있게 이제 올리는 겁니다. 다음 어플은 템포라는 어플인데요. 템포는 악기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하는 이제 템포기 앱입니다. 이렇게 알레그레토, 알레그로, 비바체 이렇게 여러 가지 박자들이 있고요. 여러 가지 이제 목록들이 있어서 예를 들어 이렇게 템포를 맞출 수 있는 음악 어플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렇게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어플은 워낙 유명한 편은 아니지만 잘 쓸 수 있는 앱이고요. 일단 무료 앱이지만 4,400원으로 이 앱 안에서 좀 이 앱을 업그레이드 하고 싶으신 분들은 4,400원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어플은 아니지만 추천하는 웹사이트 중에 하나가 Remove Background라는 웹사이트입니다. 먼저 사파리에 들어가서 remove.bg.bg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누르시면요. 이런 웹사이트가 나와요. 그리고 저 위에 공유 버튼을 누르시고요. 쭉 내려서 홈화면에 추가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요. 그리고 추가 누르시면은 저같이 이렇게 앱처럼 나오게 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